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이 세 크리스토퍼 댄스비 실종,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십구 개월 셰인 워커 실종. 미국 뉴욕시에서 실종된 두 아이.
아휴.
아이들은 무려 삼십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엄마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아휴.
아, 어디엔가 좀 살아있으면 좋겠다.
너무 어린아이들이다.
아니, 뉴욕시에서 같은 해 또 비슷한 시기에 어린아이들이 실종된 거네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두 사건은 마치 누군가 목적이라도 있는 듯 이상하리만큼 공통점이 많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통점, 실종된 두 아이는 모두 흑인 남자아이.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 실종된 크리스토퍼와 셰인 모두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으며 똑같은 할렘가 놀이터에서 잠깐 사이 실종됐고요.
어.
세 번째 공통점은 두 아이가 실종된 날이 모두 목요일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였다는 겁니다.
음.
뿐만 아니라 두 아이 모두 실종 전 한 남매와 놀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어?
특히 셰인의 경우 실종 당일 셰인의 어머니가 거절했음에도 남매가 끈질기게 함께 놀게 해달라고 졸랐다고 합니다.
어, 진짜?
그리고 셰인의 어머니가 마지못해 이를 허락하고 난 뒤 한 남성이 그녀에게 접근. 그녀가 남성 쪽을 쳐다보려 고개를 돌린 그 잠깐 사이에 셰인은 감쪽같이 실종됐습니다.
유괴네, 유괴.
의도적인 유괴네.
어.
그 남자가 수상하네, 지금 완벽하게.
그 남매를 미끼로 이렇게 한눈 팔게 하는 거네.
당시 경찰도 남매와 의문의 남성을 수상하게 여겼고요. 남매의 부모님과 해당 남성을 조사했지만 이들이 아이들을 납치한 정황이나 범인이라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수사에도 당시 체포된 사람이나 유력한 용의자도 없었을 뿐더러 돈을 요구하는 사람도 전혀 없었습니다.
유괴범이면 백 퍼센트 돈 요구 아닌가요? 왜 들어간 거지, 그럼?
근데 뭐 돈도 요구 안 했고 나타나지도 않았다고 한다면, 아, 근데 너무 어리잖아요.
인신매매인가?
저 아이들을 사실은
아니, 뭐 입양 뭐 이런 데다가.
아, 너무 끔찍한데?
경찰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아이들 실종 사건의 범인을 두고
인신매매 조직의 소행일 수도, 연쇄 살인마의 범죄일 수도 있습니다.
범죄자들의 소행일 가능성뿐 아니라 아이를 원하지만 여건이 안 되는 사람들 혹은 입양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아이를 데려갔을 가능성 등 다양한 가능성을 제기했지만요. 두 아이 실종 사건이 동일범의 소행인지 도대체 누가 아이들을 데려간 건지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범인의 정체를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개장한 이후 당시 일본 후쿠시마현 최고의 놀이공원이었던 타카코누마 그린랜드. 그런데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사랑받았던 핫플 그린랜드가 천구백구십구 년 갑자기 폐장하고 말았습니다.
어.
아니 뭐 핫플이었는데 왜 폐장한 거죠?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곳은 폐장한 뒤에도 또 다른 의미의 핫스팟으로 등극했는데요. 바로 이곳에 유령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최악의 심령 스팟으로 유명세를 탄 겁니다. 왜 그런 소문이 퍼졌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상의 그린랜드 담력 테스트를 떠나보시겠습니다.
싫어요, 싫어요.
갑시다.
자, 먼저 놀이공원 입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찾은 사람들에 따르면 놀이공원 직원의 혼이 분명해. 자, 입구에서 한 남자 귀신을 수차례 목격. 그리고 다음은 놀이공원의 꽃이죠.
응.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에선 어두운 밤만 되면 소름 끼치는 여자의 비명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밤에 귀신이 혼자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소문에 따르면 과거 이 그린랜드 롤러코스터에서 한 여자 손님이 추락해서 사망.
아유.
그래서 사람들은 죽은 손님의 혼이 롤러코스터를 맴돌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자, 다음 장소는 이름만 들어도 으스스한 귀신의 집입니다. 자, 이곳은 폐장하기 전부터 직원들 사이에서 실제 귀신들이 섞여 있다는 소문이 파다했는데요.
그거 알아? 유령의 집 자리가 예전엔 전망대였대. 근데 거기서 커플이 자살했다지 아마?
전망대가 귀신의 집으로 바뀐 이후 죽은 커플 귀신과 다른 귀신들이 귀신의 집에 섞여 있다고 전해졌고요. 그 밖에도 유독 놀이공원에 있는 한 동상만 보면 사람들이 정신 착란을 일으키자 동상이 철거됐다는 이야기, 또 운영진이 이곳에서 자살했다는 등 그린랜드를 둘러싼 온갖 소문이 무성하자 실은 그린랜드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 폐장한 거다. 소문에 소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되게 명소였는데 폐장했다니까 어, 귀신 나와서 폐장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법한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음.
자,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는 말 그대로 소문일 뿐 사실 그린랜드는 경영난 때문에 폐장한 거고요.
아, 그렇죠.
이천육 년도부터 철거를 시작해 지금은 흔적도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한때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던 곳에서 소름 끼치는 비명이 가득한 곳이 된 놀이공원. 폐허가 된 환상의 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